얘가 카메라가 움직인다고? 응? 오, 오, 죽이는데?
For connection.
어? 그래, 감시 카메라가 있어야 돼. 아, 오, 쳐다본다, 나. 얘 왜 이렇게 말이 많어, 얘 계속. 어?
Waiting for.
이제 핸드폰으로 이제 맨날 사무실 쳐다볼 수 있는 거지? 응? 아, 이제 파란색으로 들어오면 연결되는 거야? 응? 네가 집에서 항상 내 사무실 쳐다보고 있어야 돼. 알았지? 아, 왜 이렇게 피곤하냐, 이거. 아. 여기가 왜 툭 튀어나왔지? 이상하다, 이거. 지금 모기가 있나? 이상한데, 이거. 아씨. 노가다 하기에는 아까운 선인데, 이게 참. 아. 가봐야지, 빨리. 아. 야, 이 CCTV로 보고 있었구나. 어? 야, 잘 들려. 야, 죽인다. 응? 아니, 이 시간에도 이렇게 많이 막혀. 응? 아, 영동대교 끔찍하게 막힌다. 이 집이 2년 넘은 악성 누수인데. 하수도 물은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 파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 그냥 집에 가야 되나? 이런 악성만 걸리는구나, 나는 항상. 아니, 나는 사모님이 확실히 멈췄다고 해서 온 건데. 네. 하, 진짜 미치겠다. 이렇게 깊게 해놓냐. 와. 좀만 덮었으면 천장 뚫을 뻔했네. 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그래서 싱크대로 바로 갔네. 어? 파지 말고 그냥 갔어야 되는 건데. 아. 테스트가 맞으면 온수가 맞는 건데. 아, 전혀 꼼짝도 안 하잖아. 아, 진짜 너무 조용해. 그래서 또 딴 집에서 또 물 쓰네. 이래가지고 못 찾는데. 아, 이쪽에서 티가 있을 거고 입 밑에. 일단 철수하자. 잠가놓고 이제 잠가놓고 보면 이제 뭐가 나타나겠지. 해결이 되려나 모르겠다. 내가 아마 한 9번 타자쯤 될 수도 있어. 각설이도 아닌데 또 왔어 여기. 요즘은 뻑하면 두 번씩 오네. 나 두 번 오는 거 딱 질색인데.
아, 계속 안 버렸어요.
아, 일주일치야? 예? 네, 봤어요.
버려가지고?
네, 지금 한 방울 떨어진 거 봤는데.
네네.
이걸 한번 써보나 이제 오늘. 이거 저번에 내가 파봤던 자리거든 여기가. 아주 찔끔 빠지는 것 같긴 한데. 이런 데서도 밀릴 수가 있는데. 아, 이거 딱 봐도 상태가 안 좋은데 이거. 아, 이거 믿을 수가 있나 이거. 아, 돌겠다 씨.
내가 충전을 안 했더니만, 아, 그래도 그렇지. 아, 처음에 분명히 켜졌었는데, 아, 아무리. 아, 어제 충전기 꽂아놓을걸. 아, 씨. 아니, 내 잘못이기는 한데, 내가 이래서 건전지식을 더 좋아해, 사실은. 아, 씨. 압력 꼼짝도 안 해. 아, 탐지기 갖다 대나 마나인데. 설마 이 옆집에서 쓰는 거 아니겠지? 아, 이렇게 많이 빠질 리가 없는데, 냉수가. 이거 뭐야. 여기 어디서 또 밀릴 가능성이 있는데, 어? 아이씨. 얘도 좀 불안한데, 지금. 계속 돌아간다? 야, 어떻게 이 집에서 나와? 어? 야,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 씨.
여기요.
아, 여기 계량기가 이상하게 돼 있는데?
물 잠그.
아니, 내 말 들어봐. 아니, 사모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사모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 자, 이게 이 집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계속 돌아가잖아, 지금. 난 사모님 말씀 믿고 온 건데, 근데, 사모님이 거짓말 한다는 뜻은 아닌데, 근데 뭐, 막상 와보면 달라, 이게 현상이. 그 메인 그거 잠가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그게 아니야. 여기 수도 라인이 뭔가 이상하게 돼 있어, 지금. 네? 네. 아, 그냥 집에 가고 싶다. 아. 이러니까 사람들이 못 찾고 가는 거구나. 어? 밸브 잠그니까 물이 멈췄다고 하는데. 아, 세입자 집은 이래서 힘들어. 아, 내가 잠그고 테스트해야 확실한데. 어떤 닭대가리가 수도 배관을 했는지 모르겠다. 아, 이런 돌대가리들도 집 사고 차 사고 다 했는데 말이야. 어? 개나 소나 아무나 설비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어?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삽질하고 다녔겠지. 뭐 서로 연결이 돼 있냐고. 말이 안 되잖아. 어? 사장님, 나 지금 입맛 없어요. 이건 나중에요. 예. 이걸 잠그니까 멈췄다고? 아, 말이 안 되는데. 일 때려 쳐야지. 오래 못 살겠다, 이거. 오래 했다가는. 아.
계속 쪼여야 돼. 저는 뭐 숫자 올라가던 거 저쪽에 일단 이러면 이제 숫자가 올라간다. 뭐 압력이 떨어져야 뭐 소용이 있지 이거 뭐. 응? 제 아무리 비싼 것도 소용없어 이런 상황에서는. 탐지기 마음에 들어 너? 응? 그거랑 그거랑 틀린 거야. 됐어. 그 위에 있잖아 거기. 뭐 압력이 떨어져야 뭐가 나오지. 응? 차 빼달라고? 아 진짜 돌겠네. 아, 이게 실험이 정확해야 되는데 믿을 수가 있나 이거. 내가 그렇다고 내가 여기 와서 실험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 하나 봐봐 그 안에다. 좀 올라간다? 응? 그래? 한번 보자. 왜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 아, 돌아버리겠네. 여기도 올라가는데. 아, 잠깐만.
11,963까지 나와.
잠깐만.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이제 하이로 바꾸는 거야. 이렇게. 자, 봐봐. 아, 여기 39%까지 나왔다는 뜻이구나, 이게.
최대치 말하는
아, 측정값 중에 최대치가 여기 표시된다는 거지? 응. 아, 여기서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잘못됐나? 내게? 봐. 아, 내 부속이 잘못됐나, 저거?
이게 26%.
좋다고? 니네 집에 물 새면 네가 직접 고쳐. 알았지? 그래. 형이 탐지기 빌려줄 테니까. 아이씨, 아, 이거 플라스틱 부속. 아이씨. 에이씨. 아이씨, 진짜 짜증나네, 이제. 제발. 3만이면 100%지. 이거 봐. 아이씨, 진짜. 이제 귀로도 들린다. 아이, 젠장, 씨, 빌어먹을. 얘도 100% 나오네. 아이, 당연하지. 내 일할 줄 알았다. 아이. 너그 서장 남천동 살제. 여기서 아까 무슨 소리 난다고 그랬었잖아. 이 소리였어, 여기서요. 나 옛날에 보일러 달 때 플라스틱 부속 절대 안 썼는데. 아, 7km밖에 안 걸었는데도 이 정도니. 아, 10km를 넣어도 견뎌야 되는데, 원래. 쪼여도 소용이 없다. 계속 샌다. 안 되겠다. 아, 진짜 이거 모르겠네. 아, 이제 힌지로 하니까 소리 안 나잖아. 점점 누수 탐지하기 힘들어져. 아. 근데 사모님 말을 믿으면 온수 쪽이 새는 게 맞고, 근데 압력계 상으로는 꼼짝도 안 하고, 수는 또 옆집하고 같이 연결돼 있고. 아, 진짜 씨. 뭘 믿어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집에 가려면 지금 가야 되는데. 금요일이라 길도 더럽게 많이 막히는데. 네, 경동 옷으로 깔맞춤하고 왔는데도, 씨. 아유, 여보 아버님 댁에 누수탐지 해드려야겠어요.
사장님, 내려갈게요.
예, 옆집 문 좀 열어주세요. 네.
네네.
아이씨. 아, 냉수 한번 봐야 되겠는데 왜 압력이 안 차? 이 집 한번 봐야 되겠어. 아까 이 집하고 같이 연결돼 있었잖아. 잠깐만. 아이씨, 이 집 온수하고 연결이 됐다. 어떻게? 이 집 보일러는 있나? 저기 있구나, 저기. 이제 물 줄어드냐? 옆집 냉수랑 이 집 온수랑 연결이 돼 있어. 어떻게 말이 돼? 저 집 냉수랑 이 집 온수랑 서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저걸 잠가놓고 압력을 걸면 되겠네? 그러면 아, 이제 안 나오잖아요?
네,
네. 저 집 계량기 잠가봐야 소용이 없는 거네. 네?
그러네.
그럼 저번에 사모님이 계량기 잠가서 멈췄다는 것도 믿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어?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빠져? 뭐야, 왜? 아, 누가 수도꼭지 만졌어? 아, 내가 물 쓰지 말라 그랬는데. 아씨. 돌아버리겠다. 아, 뭐야. 돌겠네, 씨. 아, 이 집 냉수랑 저 집 아, 다 연결됐네, 그러면 결국은. 이 집 계량기는 이거죠. 그렇죠. 이 계량기 아무 의미도 없잖아, 이제. 어? 그냥 집에 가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왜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와, 이 집에서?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이 집 냉수에서 걸었는데. 안 나오네? 뭐, 말이 돼, 이게? 저 옆집으로 가보자, 옆집. 집하고 연결돼, 아, 나 돌아버리겠다, 나 진짜. 아니, 왜 나오다 말어? 더 이상 안 나와, 또, 왜 여기는. 왜 좀 나오다 말어, 여기는 또. 안 나온다, 여기도? 뭐야? 아씨, 여기서 뭐 소리 나는 것 같다, 느낌에. 이 집 냉수랑 저 집, 아니, 이 집 보일러 냉수랑 저 집이랑. 아, 여긴 그래도 신주 부속인데? 보온재 속에 플라스틱 부속 숨어 있나? 아, 나 진짜 골 때리네, 진짜. 두 집을 왔다 갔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 잠깐 생각 좀 해보자. 살짝 빠지긴 하는데. 저 옆집 계량기 좀 한번 열어볼래? 아, 이제 알았어, 이제. 아, 이제 알았어. 요 한 줄만 옆집에서 온 거야. 어? 그러니까 어떤 닭대가리가 옆집 걸 일로 해놓은 거야. 어. 이 집 온수는 옆집 물인 거야. 나. 여기서 물이 나오잖아. 아, 나오잖아. 이거 봐. 앞 7로 낮춰줄래? 차는 게 이렇게 오래 걸리지? 이게 이해가 안 가는데?
다 빠진다는 건데.
아니. 이상하다. 왜 공기가 안 나오지? 냉수 쪽으로? 응? 아, 또 다른 집하고 또 연결돼 있나? 아, 왜 계속 돌아 또.
뭐야 또. 아, 나 진짜 왜 이래. 아, 지금 한 층에 총 4집이잖아. 연결돼 있나 본데 어디 또. 사장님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건 못 찾아요 진짜. 이거 수도공사 새로 하세요. 바로 수도공사를 새로 하세요. 저는 그냥 갈게요. 예, 안 되겠어요. 이건 누가 와도 찾기 힘들어요 사장님 진짜. 예. 아, 이게 또 다른 집하고 또 연결돼 있나 봐. 아, 진짜. 아, 계량기가 다 잠겨있는데 물이 왜 이렇게 계속 나와? 이 집 다 잠갔는데 물이 지금 이 집하고 옆집 다 잠갔는데 물이 계속 나온다는 거는 이 배관이 메인에서 온 거네. 그러네. 여기 14가구나 되잖아. 아이, 안 돼, 이건. 아이. 내가 누수탐지 오래 했지만 이런 경우는 내가 처음 본다, 진짜. 계약 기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지만, 네. 비워놓고 그 다음에 무슨 공사를 하세요. 네? 네. 세입자 살고 있는 집에서 몇 날 며칠 막 할 수 없어요, 진짜로. 계량기도 안 열었는데 물이 이렇게 들어가잖아. 예. 아니, 지금 계량기 잠궜는데도 여기서 물이 나오잖아요, 지금. 예? 지금 계량기 잠그니까 여기 이 집 찬물은 안 나오잖아요, 여기. 예? 희한하게 온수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한 줄이 딴 데서 온 거예요, 이게. 딴 데서. 예? 마사무들이 전부 다 빠가 나 있어가지고 다 네, 빼기가 힘드니까 바꿔주려고.
맞아. 하도 오랫동안
예. 다음 사람을 위해서. 제가 최초라고요? 예.
예, 이렇게 신경 써주신 거. 내가 항상 이렇게
드릴 게 이거밖에 없네. 예. 솔직히 나도 이거 해결해 드리고 싶었는데, 아, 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근데 아니, 세입자 집만 아니면 어디 한 군데 파보고 싶은데, 아, 저기 세입자 집일수록 신중해야 되고, 예?
네, 네.
다음에 올 사람을 위해서 지금 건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 여러 번 파헤치면 이거 나중에 문제 있어요, 진짜로. 예. 나중에는 진짜 나중에 문도 안 열어줘요, 정말. 이 집 온수 테스트 한 번만 해보자. 이 집 온수 테스트 하는 건 아니야, 절대로. 아, 이 수도꼭지가 너무 싸구려다. 곧 고장나게 생겼다. 최하 5만원 이상짜리 써야 돼, 진짜. 예. 철물점 가봐야, 철물점 가면 별로 좋은 게 없어. 예? 자재상을 가서 사세요, 수전을. 예? 저거 인건비가 더 나와, 사장님. 예? 좋은 걸 사서 달면 진짜 오랫동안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예?
그렇죠.
사람 인건비도 중요한 거잖아요, 사실. 그죠?
네.
예. 처음에는 싼 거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비싼 거예요. 예. 지금 이 집 것도 그렇고 다 그러네. 돈 더 들고 물 새고 신경 쓸 거 많고. 아니라고, 절대로. 예. 여긴 진짜 어려워요, 정말. 예? 유도해서 바깥으로 흘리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걸 만들어서 천장에다 대는 방법이 있죠. 예? 아니면 이 집의 하수도 쪽으로 빼든가. 예? 그러니까 유도한다고 해요. 예? 뭐 그런 방법도 있고. 경렬아, 편의점 도시락 사 먹자. 아, 사모님은 착한데 누수가 악질이네. 5만원 받아가지고 간판하려고 그랬는데, 아, 여기 두 번씩이나 왔었는데 이거, 아, 되는 일이 없다 요즘 내가. 엊그제 그 집도 허탕치고.
아, 14가구라서 냉수 검사도 안 되고. 아, 그거 하려면 또 다시 날을 잡고 또 최소한 기술자 2명은 와야 되는데. 어? 우리 정렬이처럼 깍두기 말고. <laughs> 다음부터는 이제 심사장님하고 올 거야. 어.
내가 뭐
너도 이 형이 못나서 그런 거야. 응? 절대 네 탓이 아니니까. 하, 누가 또 방수공사 하라고 했대잖아. 어? 아니, 툭하면 방수래. 저거 방수 아닌데. 뭐 이 아줌마 내 사무실에 왜 왔지? 네.
몰래.
아니, 저 사무실 빨리 그 간판하고 썬팅 해야 되겠는데. 아, 근데 돈을 벌어야 하지 이거. 아, 진짜. 야, 그래도 사모님이 30만 원이나 보내셨네. 네, 감사합니다라고 답장 좀 보내드려. 아씨, 야, 이런 식으로 돈 벌고 싶진 않았는데 갔으니까 하루에 15만 원씩 번 셈이네. 아, 누수탐지로 15만 원 벌 바엔 일당 뛰는 게 낫다.
아, 나 씨.
아, 확실하게 해결해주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
나 안 들어갈게. 밖에 있을게.
우울할 때는 쇼핑을 해야 돼. 아, 가보자. 이거 하나 사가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하나 사고, 그다음에, 아, 이것도 하나 살까? 아이씨. 이것도 하나 사야 되겠다. 돈도 이거밖에 없네. 아, 다행이다. 아, 돈이 그래도 좀 남아있네. 전부 다 이만큼 있구나. 가자. 들어갈려나 모르겠어. 아, 진짜 이거 안 들어가는데? 왜 전동 드라이버를 내가 놓고 왔지, 거기다가? 아, 미치겠네. 가지고 나왔지. 아, 겨우 넣었네. 이 바닥에 거를 여기 사이에다 하나 넣고. 아, 오늘 전동 드라이버 못 찾으면 일 하나 만한데. 30만원 받은 것도 다 소용이 없게 돼. 저 차 찾아갖고 가야 되겠다. 비행기 바퀴가 안 보이냐고. 아, 탄창은 찾았는데. 내가 지금 이거 찾으려고 온 게 아닌데. 있네. 아, 비행기 부속을 못 찾았는데. 아, 너무 어려운 누수만 들어와. 아, 탄창은 찾았는데. 하, 이게 견본 샘플인데. 아, 야, 아, 정렬아. 그리고 전동 드라이버는 찾았어. 자, 야, 아, 알았어. 야, 일단 사무실로 와. 어? 이 CCTV가 무서운 거구나. 와, 내가 뭐 하는지 다 알고 있네. 다 고쳤어. 됐어.